안녕하세요. 선우의 우유팩 나라입니다. 선우 박지현입니다. 오늘은 사과 한 조각을 만들 거예요. 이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사과 네 조각은 하나, 둘, 셋, 네 조각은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그려요. 사과 두 조각은 이렇게 두 조각을 그려요. 한 조각은 하나만 그리면 돼요. 그리고 이건 전개도가 똑같아요. 이거. 자, 전개도가 이렇게 되죠. 팔 점 육, 가로가 팔 점 육, 세로가 구 점 사예요. 그리고 이 가로 세로죠. 일 점 칠, 이로, 일 점 오, 삼, 일 점 오, 일 점 칠을 그릴 거예요. 그리고 이 크기는 이 크기하고 같거든요. 자, 이 점 삼, 일, 이, 일 점 오, 삼, 일 점 오, 이, 일, 이 점 삼을 그릴 거예요. 그리고 이걸 그려갖고 여기에다 대고 그대로 그릴 거예요. 위에 사 센티미터, 가로 사 센티미터, 세로가 오 점 삼이에요. 이, 일, 이 점 삼이에요. 그리고 이, 이 길이가 사 센티미터, 여기 길이가 삼 센티미터, 일 점 팔이거든요. 이거 그리는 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재료는 스케치북 기본 도구예요. 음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가 필요하겠죠? 자, 먼저 제가 미리 조금씩 그려놨거든요. 약간 틀-, 약간씩 그리다 보면 틀려져 갖고 그렸어요. 내가 여기를 기준으로 잡겠다. 이 기준으로 잡겠다. 그러면 쭉 가갖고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그래갖고 그 다음에 시작하는 거예요.
자요. 여기가 살짝 형태가 조금 이렇게 갔죠. 이런 건 조절을 하세요. 이제 이 부분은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가긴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한 부분이 꼭 이렇게 정확한 한 부분만 수정이, 수정을 하면 되거든요. 이게 제대로 정확하게 안 되더라고요. 여기를 이렇게 그려갖고 칼등으로 자국을 내주세요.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그리고 칼등으로 자국을 한번 내주시면 이렇게 하고 이걸 판판한 것 때 우유팩 같은 거 대갖고 이렇게 하세요. 손으로 해도 되고 손, 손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 저, 이 꺾여지는 부분 꼭지점이라고 그러죠. 이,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잘라주고 적기선을 최대한 적게 그리고 집어넣으시면 돼요. 이제 이렇게 음. 이렇게 칼등으로 자국을 냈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갈 거예요. 네, 조심해야 돼요. 글루건 쓸 때 이렇게 살짝 해갖고 일단 넣으세요. 좀 지저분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이게 여기에 적기선이 있는 게 좋아요. 이, 이거는 여기에 적기선이 있으면 위험해요. 그리고 잘 안 되더라고요. 이게 이걸 잘라버릴까요? 이걸 이쪽에 붙이고 이쪽을 잘라버려도 돼요. 이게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아니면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갖고 이렇게 깨끗하게 안 되더라고요. 이게 그러니까 적기선을 여기다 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. 지금 지금 이 부분이 여기, 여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, 이 부분이 한쪽이, 한쪽이 적기선이 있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걸 여기 이 부분이 두껍기 때문에, 종이라서 두껍기 때문에 그냥 여기를 잘라도, 잘라도 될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를 딱 붙이고. 근데 저는 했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약간 했는데 이거 구겨졌죠. 마무리가. 억지로 막 집어넣어도 <laughs> 뭐 그냥 강제로 집어넣었거든요. 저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집어넣었어요. 이렇게 집어넣어지죠. 잘라버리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넣어보세요. 한번. 제가 글루건을 써갖고 여기 두꺼워졌죠. 이렇게 음, 이렇게 넣, 넣고 글루건 안 써도 되고 이렇게 넣어도 되게 예, 자연스럽게 넣었잖아요. 그죠? 글루건 쓸 필요 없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예. 이게 이거가 조금 더 똑같은 치수로 했는데 이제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서 이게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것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 붙이는 거에 따라 이제 살짝씩 달라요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색감 칠한 건 영상 올렸죠. 그거 한번 해보시고 색을 채도 대비하고 명도 대비하고 한번 칠해보세요. 재밌어요. 네. 자, 오늘도 이걸 만들어 봤죠. 네, 다음 영상에서 이렇게, 이렇게 만들어 보기도 하고 세 개짜리, 한 개짜리 다 만들어 보세요. 한번 재밌어요. 그리고 채도, 채도 연습해 보시고 색감 연습도 한번 해보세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안녕.